뭐냐면은 수십 년 뒤에 그걸 성추행으로 신고한다 한들 그 범죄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으며 그래서 어떻게 이걸 처벌하냐는 어떻게 이걸 처벌할 수 있을까냐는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Forward! Any further orders? For crown and country!
Your Majesty.
Forward! March! March!
월타는 도대체 왜 이래? 월타에는 무슨 막 껴서 씨.
Onward!
아이슬란드는 나라가 있는 것도 아니네. 그냥 반란군이네. 뭐지 저거?
By the left! March forward! Yes, Captain. Any orders?
아니 까먹었었어.
March! Heave away, boys! Heave away! March! Forward!
영국의 도시. 아, 이 게임은 그래요. 런던하고 그다음에 스코틀랜드 이렇게 나눠져 있어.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는 잘림.
Ready and awaiting orders. Attack!
아, 맞아요. 프랑스가 좀 더 심해.
Victory!
프랑스 본토하고 알자스 로렌 지방 하나하고. 자, 누에바 안달루시아입니다. 누에바 안달루시아. 이번엔 통일이 좀 많이 늦었네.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루이지애나라서 그런가?
Drop anchor! Can't see up there, Captain.
맞네요. 총 이게 137개거든요, 땅이. 그래서 아이슬란드 지역만 빼고 지금 뭐 다 먹은 게 맞는가 봅니다. 엠파이어 토탈워가 배경으로 하는 지역이 너무 넓어서 그렇게 만들었을 거야.
March! Easy prey. We are triumphant, sir.
그치? 맞아요. 상철씨 말이 맞지.
Officer on deck!
Orders, Captain. That's land, sir.
자, 천.
Aye, sir. All the way. Ship's orders. Set sail.
Setting up camp for battle.
One line. Jump to it and look lively.
Prepare the troops for battle.
More orders?
At the ready.
이젠 건물을 지어줄 필요도 없겠다.
None shall defeat us.
자, 이슬란드가 끝입니다. 세계 정복했는데 시간을 다 보내야 99년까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엔딩이 나와요. 엔딩 보고 축하받자. 아까 영상 끊지 말걸. 그냥 계속 할걸. 4분밖에 안 걸렸는데 괜히 끊었네. 두 개로 보고 있네. 99년까지 있으면 엔딩이 나와요. 지금 89년이잖아. 조금만 더 기다리지. 싫어요. 내가 그걸 왜 뽑아요? 네가 뽑으세요. 오랜만에 엠파이어 토탈워 해봤는데 참 그렇네.
오랜만에 하니 재밌긴 하네, 그지? 1년에 두 턴이었나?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이렇게인가? 그럼 총 200턴인 거네, 그죠? 뭐야? 뭐야? 왜 안 나와? 뭐야 이거 왜 이래? 숫곡이라서 원래 승리 조건이 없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게 없네요. 엔딩이 없습니다. 엔딩조차 없습니다. 개허무하네요 정말. 고생했더니. 다음 지역을 모두 공략 포함해 0개 지역을 0년까지 공략하고 지키십시오. 우리 목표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그 137개 지역을 다 정복했고, 아니요, 더 해봐도 안 돼요. 어차피 이게 정기 캠페인이 99년까지라서 다른 팩션으로 하면 다 99년까지 엔딩이거든요. 자, 그래서 아무것도 없음. 예, 마이너 팩션은 그렇습니다. 자, 연구는 요렇게 했고요. 그 철학 쪽 연구는 일부러 안 했어요. 일부러 위에 3개 말고는 안 했습니다. 그 밑에 거까지 하면은 그게 좀 힘들기 때문에, 그 유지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 정부 절대왕정. 왕이 이 새끼냐? 얘 뭐냐 이거? 자, 내각은 요렇고요. 내각이 쓰레기네.
자, 무역은 요렇습니다. 무역 되는 건 없지만. 자, 요렇게입니다. 아, 원래 내가 게임하지 말라 그러는 이제 마이너 게임, 마이너 faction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다른 faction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른 faction은 이렇게 게임 목표가 딱 정해져 있어요. 원래 할 수 있는 주요 faction들. 그랜드 캠페인, 예를 들면 뭐 우리의 프랑스. 짧은 캠페인이 아닌데. 예를 들면 이제 우리의 본국인 프랑스를 보면 세계 지배
Your first priority should be to bolster your
목표가 이렇게 딱 있죠. 예. 50개 지역 이런 식으로 있거든. 근데 루이지애나는 없네. 뭐 어쩔 수가 없네. 그거는 뭐. 처음에 프랑스가 1등이구나. <laughs> 프로이센하고 러시아는 6군밖에 없네, 점수가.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루이지애나로 한번 세계 정복 해봤고, 전개 캠페인은 아마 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크리미아 칸국을 내가 크림 칸국을 해볼까 싶었는데 바르바리 해적으로 깼는데 굳이 내가 크림 칸국을 할 필요가 있을까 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아무튼 전 캠페인 안 할 거고, 후기 캠페인에 뭐랄까, 일단 폴란드 좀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고, 다른 거는 또 뭘 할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 방송 유튜브에 달마시안TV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엠파이어 토탈워의 루이지애나로 엔딩을 봤습니다. 자, 방송 종료할게요.